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은 환호성, 자, 환호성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단엽의 삼반중투로 소심까지 개발을 하면서 아주 큰 인기를 받고 있는 품종이죠. 자, 거기에 다양하게 발전을 하는 그런 개체로 아주 인기가 좋은 환호성입니다. 자, 자, 환호성 종자목이고요. 지금 이 환호성 같은 경우는 지금 뒷대 쪽에서 이렇게 자마가 지금 하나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무늬가 굉장히 좋죠. 이 정도면 무늬가 아주 좋은 개체인데요. 자, 뒷대 쪽이라 이런 데미지는 있습니다. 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화를 깔끔하게 한번 받아서 올려야 되는데요. 자, 한 일 점 오 축입니다. 뒤에 한 입장짜리도 있고요. 자, 뒷대 쪽에 일 점 오 축짜리 환호성이고 자마가 하나 있고 벌브가 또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신화를 미는 데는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그런, 어, 자마와, 아, 벌브가 두 개가 있고 또 일 점 오 축에 벌브가 두 개가 있어서 자마 하나 미는 데는 아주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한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제로까지 나오고요. 자, 무늬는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좀 보기가 그렇죠. 자, 신화 한번 깔끔하게 올려서 이쁘게 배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종자목 환호성 일 점 오 축에 자마 하나 벌브 두 개, 일 번입니다. 환호성 뿌리입니다. 일 점 오 축에 자마 하나, 벌브가 두 개 있는 환호성 뿌리입니다. 무명 복륜 소심입니다. 아주 귀한 존재인데요. 자, 무명 복륜 소심. 어, 흔하지 않은 그런 품종으로 지인분께서 어, 배양하시면서 어, 개화를 하고 또 사진까지 직접 찍어놓은 복륜 소심이고요. 자, 이 지금 복륜 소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무명품이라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세척에 자마가 약 네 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폭이 약 일 점 일 전후가 나오는 무명 복륜 소심입니다. 역시 소장 가치가 충분한 그런 개체고요. 어, 이 폭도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주 세력이 좋은데요. 자, 전체적인 모습이 이렇습니다. 무명 복륜소심, 무명 복륜소심으로 이쪽에 한쪽 잘린 부분도 있고요.
귀한 품종으로 흔하지 않은 그런 개체라 아무튼 소장할 만한 어, 그런 가치가 있는 개체입니다. 자, 무명 복륜소심 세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있고요. 이십사에 일 점 일 전후가 나옵니다. 자, 무명 복륜소심 이 번이었습니다. 무명 복륜소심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있는 무명 복륜소심 뿌리입니다. 자, 홍화소심 홍노을입니다. 홍노을 같은 경우는 아나피기에 화형을 갖추고 봉심도 반합배로 단정하고 진한 색대비가 아주 우수한 명품의 홍화소심인데요. 자, 홍화의 소심의 약까지 겸하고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홍화소심 홍노을. 본 홍노을 같은 경우는 어, 뒷대, 전진 모두 포함해서 세 촉이고요. 그리고 멈춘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가운데. 자, 그래서 이건 촉수에서 빼고, 자, 이 세 촉, 뒷대와 전진촉 포함해서 총 세 촉입니다. 자, 세 촉짜리 홍노을이고요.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종자목을 한번 이쁜 홍노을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홍노을 삼 번이었습니다. 홍노을 뿌리입니다. 세 촉짜리 홍노을 뿌리입니다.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이 정일품 같은 경우는 호피반으로 어, 한 번쯤 누구나 가지고 있을 정도로 아주 또 인기가 좋은 그런 호피반인데요. 자, 이 호피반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무늬 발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품종 자체가 무늬 발색이 또 잘 되는 개체가 있고 잘 안 되는 개체가 있는데요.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폭도 넓고 어, 무늬 발색도 아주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별한 뭐 무늬 소출 관리 없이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오는 개체니까요. 어, 신 한번 올려가지고 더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일품 호피반이고요. 자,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자, 호피반 정일품. 자, 정일품 사 번입니다. 정일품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정일품 뿌리입니다.
명품의 황화 전주황후입니다. 이 전주황후 같은 경우에는 진한 개나리빛 후발색의 진성황화로 풍만한 화형에 단정한 봉심이 주는 아름다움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아주 명품의 전주 황후. 자, 전시회에서 꽃대 한 방을 달고 최우수상을 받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그런 개체인데요. 자, 황화 중에서도 아주 뛰어난 후발색의 진상황화로 큰 인기를 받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전주 황후고요. 이 점 오 촉입니다. 신화도 하나 있고요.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자, 전주 황후입니다. 아주 굉장히 꽃이 아름다운 전주 황후. 색감도 뛰어나고 화형까지 아주 우수한 개체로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자, 전주황후 이 점 오 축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자, 전주황후 오 번이었습니다. 전주황후 뿌리입니다. 이 점 오 축에 신화가 하나 있는 전주황후 뿌리입니다. 삼반소심 풍월소입니다. 자, 이 풍월소 같은 경우는 삼반소심에서도 대표적인 품종인데요. 다양한 수상 이력이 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삼반소심으로 큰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삼반소심 풍월소고요. 자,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일 전후가 나오고요. 자, 무지가 아니고 이렇게 삼반 무늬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무늬에서 무늬를 가지고 있으면서 꽃이 개화가 돼야 이 삼반소심의 본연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삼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자, 풍월소입니다. 삼반소심 풍월소 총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 십오에 일 점 일 전후가 나옵니다. 풍월소는 육 번이었습니다. 풍월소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는 풍월소 뿌리입니다.
자, 아주 이쁜 개체인데요. 자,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또 중합호, 중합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작은 썩 좋진 않지만은 종자성이 굉장히 좋은 개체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무늬가 아주 이쁜 중합호로 두툼한 녹으로 아주 중후함을 보여주는 그런 멋진 개체고요. 잘 배양하셔가지고 또 세력 좀 받고 하면은 이쁜 모습으로 한번 보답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중합호입니다. 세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는, 자, 이쁜 중합호. 굉장히 이쁘죠. 자, 전체적인 이 초세가 상당히 이쁜 중합호고요. 자, 세초가 자마가 하나 있으니까요. 잘 배양하셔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중합호 세축에 자마 하나, 칠 번입니다. 중합호 뿌리입니다. 세축에 자마 하나 있는 중합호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도 명명품, 자, 계백입니다. 아, 이번 계백 같은 경우는 중엽에 중입엽으로 가장자리에 복륜 무늬와 함께 많은 변화를 부리는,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끔 황호로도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인기가 대단한 품종이죠. 자, 이렇게 화훼 여배를 즐기면서 또 화해, 화해까지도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종자인데요. 자, 복륜화로도 아주 멋진 꽃이 개화가 되죠. 자, 인기가 대단합니다. 어, 잘 배양하시면은 이것도 뭐 아주 멋진, 응? 그런 여배로 감상하실 수 있을 텐데요. 자, 이 뒷대 쪽이죠. 이 종자목에서 지금 이렇게 전진촉 하나를 뽑아주고요. 또 신화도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자, 하나 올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모촉과 함께 전진촉 해서 두 촉이고요. 그리고 신화도 하나 있습니다. 자, 계백 십일 점 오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옵니다. 자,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 명명품 계백입니다. 자, 계백은 팔 번이었습니다. 계백뿌리입니다. 전진촉 포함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는 계백뿌리입니다. 복륜 복색화 황위입니다. 황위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죠. 복륜 복색화 중에서도 아주 으뜸이라 할 수 있는 그런 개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복륜 복색화 황위고요. 본 황위 같은 경우에는 주홍에 복륜밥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복륜 복색화이고요. 다섯 촉이나 됩니다. 자마도 약 세 개 전후가 되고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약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자, 복륜 복색화 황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세력을 받아준다면은 꽃을 언제든지 달 수 있을 정도로 세력이 좋아질 텐데요. 다섯 촉입니다. 자, 복륜 복색화 황이 다섯 촉이나 되고요. 자마도 약 세 개가 있는 상태라 한번 이쁘게 잘 배양하셔서 이쁜 복륜 복색화 황이, 자, 꽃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복륜 복색화 황이 구 번이었습니다. 황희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황희뿌리입니다. 서반사피입니다. 사피무늬가 아주 잘 발현이 되어 있는 자, 서반사피고요. 아주 이쁜 종자로 보여집니다. 자, 굉장히 이쁘죠? 잎장마다 사피무늬가 아주 이쁘게 고르게 잘 발현이 되어 있는 자, 전진촉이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어, 서반사피. 자, 뒷대 잘림 입장이 있죠. 자, 뒷대까지 해서 총 두 촉입니다. 전진촉과 뒷대 쪽에서 총 두 촉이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자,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이쁜 자, 서반사피. 정자목으로 아주 좋은 그런 개체고요. 자, 서반사피 전진촉 모촉 포함 두 촉에 자마 하나, 십 번이었습니다. 사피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사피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아, 그리고 잠시 후 오후 한 시부터 라이브 난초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 오후 한 시, 오후 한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